여자는
안녕하세요.
나빠서
아, 나 생각도 안 하고 새벽부터 갑자기 응가가 내려올 것 같아가지고
밀고 당기는 그 사랑 못해. 받는 것조차 너무 어려워.
지금 엄마 할때 보조 선생님 내려오는 길에 차 얻어 타고 와가지고 시내 나왔거든요.
다칠 걸 알면서
공원 근처에서 좀 공원에서 싸려고.
떠날 걸 알면서
집에는 변기가 문지기 같아가지고 싸기만 싸면 만날 막혀가지고 그 뚫라니 잘 뚫어지지도 않고
왜 손을 대는지 왜 맘이 가는지 눈물이 말라서.
자꾸 올라오다 보니까 그래서 좀 싸기도 그렇고 좀 미안스럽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또 맨날 그 활동 보조 선생님한테 그 더럽게 싫이 맨날 뚫어주라 말도 안 해도 자꾸 뚫어주다 보니까 고맙게도 얼마나 미안해요. 나도 또 보는데도 창피스럽고. 그래서, 그래서 좀 공원 화장실에 좀 들려서 좀 싸고, 그리고 이 정도 날씨는 운동에다 운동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운동하는데, 빈속에 운동할까 싶은데 아니면 김, 편의점에 김밥 한 줄이라도 먹든지 해야겠습니다.